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성우 류승곤입니다. 네, 여러 가지 애니메이션과 내레이션, 게임, 오디오 드라마를 작업하고 있고요. 네, 이번에 한예진에서 더빙 실습 수업을 맡아서 강의를 하게 됐습니다. 네, 가장 애착이 가는 작품이라고 하면 하나를 찍기 너무 힘들 것 같고요. 하는 작품마다 다 애착이 있습니다. 최근에 한 작품으로는 대표 여러분이 아실 만한 거 애니메이션에선 하이큐에서 스가와라를 맡았고요. 아이들이 좋아하는 꼬마버스 타요에서 루키를 맡기도 했고, 게임에서는 최근까지 녹음하고 있는 건 클로저스에서 볼프강, 여러 팬들께서 좋아해 주신 사이퍼즈의 잭 같은 캐릭터가 있겠네요. 전부 애착을 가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당장 기억나는 게 볼프강이 했던 대사가 기억이 나네요. 좋아 머저리들 한꺼번에 덤벼! 이 정도? 네, 방금 첫 수업을 끝내고 왔어요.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신선했어요. 제가 20대 초반의 학생들과 평소에 <laughs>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거의 없거든요. 일을 하다 보면 거의 동년배들이나 선배님들, 나이가 어리다고 해도 30대인 후배들과 이렇게 만나서 일을 하는 일이 많은데 그런 면에서 참 신선했고요. 항상 느끼는 거지만 강의를 하면서 제가 학생들에게 뭔가를 알려주는 게 아닌 저도 항상 뭔가를 배워가는 게 있습니다. 항상 우리는 주변의 말투와 마인드 같은 걸 흡수하면서 그걸 자기 것으로 만들어 나가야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저도 항상 많이 배워간다는 느낌을 가졌는데요. 어린 학생들과 같이 수업을 하면서 많은 걸 느끼고 참 재밌었어요. 앞으로도 10주간 수업을 계속할 것 같은데 참 여러 가지를 저도 얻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좋아요. 네, 저 같은 경우에는 더빙 실습이란 수업 이름으로 앞으로 계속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와서 처음 놀란 게 시스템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. 강의실 안에 더빙 부스와 커다란 모니터와 마이크가 있는 시설이 같이 강의할 수 있는 공간에 붙어 있는데, 그래서 와, 시설이 상당히 좋구나 하고 생각보다 놀랐는데 와서 덕분에 되게 무난하고 원활하게 수업을 잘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제 수업은 아마 녹음을 위주로 한 실습 위주의 수업이 될 것 같아요. 물론 영상을 보면서 싱크를 맞추는 더빙 수업도 진행을 할 것 같고, 개인적으로는 그거 못지않게 오디오 드라마를 중심으로 한 화면에 몰입하는 수업도 있지만 물론 화면을 벗어나서 순수히 대본만 보면서 자기 감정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수업도 많이 진행할 것 같습니다. 실습은 성우 과정 수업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이론 수업 위주로 진행을 할 수 없는 분야다 보니까 실습 위주로 많이 진행을 하면서 평소에 혼자서 잡아가지 못했던 그런 방향성들을 제가 잡아주고 피드백을 주면서 수업을 진행하게 될 것 같습니다.
네, 참 매력적인 직업이죠. 저도 실제로 일하면서 항상 그런 생각을 하고 이 직업을 가지게 된 거에서 감사하고 있고요. 성우는 기본적으로 연기자이기 때문에 거기에 물론 테크닉이 여러 가지로 필요하긴 하죠. 항상 어쨌든 기본적으로 성우는 연기자다란 마인드를 가지고 항상 살아가면서 마주하는 여러 사람들의 말과 그 속에 담긴 감정과 분위기를 파악을 하면서 동시에 여러 우리나라 굉장히 드라마, 영화 잘 만들잖아요. 그런 작품들도 동시에 보시면서 자기가 소화할 수 있는 여러 캐릭터와 감정들을 캐치하고 모방으로 시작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연기는 전 개인적으로는 모방에서 시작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면서 점점 자기 거를 견고하게 만들어 나가는 거고, 그리고 물론 시험 자체가 매우 드물다 보니까 시험 기회가 있으면 꼭 다들 보셨으면 좋겠고요. 그러면 그 떨어지는 경험도 중요한 것 같아요. 한 번에 붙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. 그런 여러 가지 실전적인 경험들을 쌓아나가면서 동시에 마찬가지로 자기가 옳게 가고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피드백을 해줄 사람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좋은 조언자를 만나서 옳게 자기의 연기력을 키워나갈 수 있는 그런 길을, 여러 가지가 있겠죠, 방법에. 그런 길들을 스스로 만들어서 쭉 나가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항상 연기를 놓지 마세요. 지망생으로서 그것만 알고 계시면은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어쨌든 이렇게 한예진에서 정식으로 수업을 하게 돼서 영광이고 참 기대가 됩니다. 같이 배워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수업하면 서로 즐겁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. 자, 성우지망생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. 앞으로 연기 놓지 마시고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열심히 성우의 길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류승곤이었습니다. 안녕.